아, 제가 준비한 자료는 수소전기차와 미래 자동차 산업 발전 내용입니다. 아, 수소전기차는 수소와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열, 전기, 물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열, 전기, 물 중에서 자동차는 전기와 열을 이용합니다. 대부분 전기를 이용하고요. 열은 겨울에 이용합니다. 그래서 전기차하고 수소차 중에 일단 겨울에 수소차는 일단은 연비가 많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열이 나오기 때문이고요. 아직까지 물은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수소전기차 이라면 연료전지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세 가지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수소를 이온화시키는 기술과 그 이온화된 수소를 이동시키는 기술, 그 다음에 이동해온 수소를 다시 결합시키는 기술, 아주 간단한 세 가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런 원리로 되어 있는 게 연료전지입니다. 어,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처음 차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에 어, 장관님께서 얘기하셨지 우리나라에서 처음 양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십팔 년도에 또 넥소 세계 최고의 차가 또 한 번 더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보시면은 이제 넥소가 투싼 아이엑스 때보다 가격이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연비는 이십오 퍼센트 개선, 주행거리도 사십칠 퍼센트. 특이한 거는 내구가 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했고요. 전 세계 시장 현황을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까지 현황입니다. 지금까지 총 만 대의 자동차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중에 반은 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서 돌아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구백 대가 좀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 시장은 점점점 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제 이천십구 년 되면은 한 만 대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전 세계 수소 충전소가 없다라는 분도 있고 언론에 보면 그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많이 있고요. 어, 삼백이십 개소 이상이 깔려 있고요. 유럽에 한 백사십 개, 아시아에 백이십 개, 그 다음에 북미에 칠십 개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주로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동부 쪽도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충전소가 계속 지어지고 있고 보시면은 삼십사 개, 독일도 삼십오 개 한 해 짓는 거고요. 앞에 있는 숫자는 지금까지 지어져 있는 충전소고 그 뒤에 있는 거는 이천십팔 년 한 해 지었던 충전소 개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어, 업, 제조업수의 이제 구 퍼센트 정도 되지만 종업원수는 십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생산액도 십사 퍼센트, 출하액도 제조업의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부가가치도 십일 퍼센트, 업체수 대비해서 수출액은 무려 십삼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자동차 보유 대수도 우리나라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 대까지, 이천만, 아, 이천만 대가 넘어섰고요. 어, 승용차, 승합차 해가지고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지속할 거냐? 어, 그래프만 보면 계속 지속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십팔 년도 자료에 보면 멕시코한테 밀려서 칠 위로 하락했다라고 나옵니다. 여기 보면 녹색 점이 우리나라에서 생산한 자동차 대수인데 성장하지 못하고 계속 진-, 유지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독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선진국형으로 가면 갈수록 이 성장이 올라가지 않고 지체되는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유지만 해줘도 괜찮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더 큰 문제가 조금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내수가 갑자기 증가했습니다. 아마 이거는 정부에서 정책을 썼던 것 같고요. 원래는 한 백육십만 대 정도 돼야 되는데 백팔십만 대까지 끌어올렸었고 수출이 떨어지게 되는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출은 떨어졌지만 내수가 어느 정도 방어를 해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동차 산업은 지속적으로 방어가 가능하냐? 아, 이게 이천십오 년도에 나온 자료입니다. 이천삼십일 년부터 그 사이부터는 인구수가 감소해서 자동차 보유 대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자동차 보유 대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전방 산업에는 큰 타격을 안 입을 수 있지만 후방 산업이 많이 무너집니다. 십 년 뒤에 일어날 일이 벌써 예견됐는데 오늘 아침에도 자료를 봤는데 이천이십사 년으로 당겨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자동차 산업은 지금 이런 문제가 한 사, 오 년 당겨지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전방도 만만치 않지만 후방 산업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고민하고 계실 건데요. 자동차 시장이 일단 변해야 됩니다. 시장이 변해서 보유 대수나 아니면 생산 대수가 조금씩 줄더라도 고부가 가치로 넘어가야 됩니다. 일단은 정책적으로 보면 환경 규제 대응을 해야 되고요. 수입 관세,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는 환경부는 신흥국에 대해서 또 대응을 해야 되고요. 선진업체 저가차가 이제 출시되고 있습니다. 차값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수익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환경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디자인, 디자인의 차별화, 기존에는 싼 차가 아니라 이제는 고급화된 디자인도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아이티 중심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요. 기술적 환경에서는 이제 동력원 자체가 교체되고 있습니다. 전기차나 수소차, 오늘 말씀드리는 수소 전기차에서는 동력원이 연료전지로 변하는 이런 형태가 나타나게 되고요. 스마트화, 아, 기술적 환경, 모든 네 가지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다 보니까 패러다임이라는 단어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케이피엠지라고 하는 그 글로벌 리서치에서 매년, 어, 전 세계에 있는 천 명의 자동차 산업의 오피니언 리더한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를 해서 미래 기술이 어떻게 될 거냐 조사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이십오 년에 기술이 뭐가 됐겠느냐 했을 때 연료전지가 일 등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미래는 연료전지 기술이 굉장히 중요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다음 장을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최근에 나온 자료입니다. 최근에 나온 자료인데 연료전지가 삼 등으로 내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배터리, 연료전지 이 세 가지가 미래에 이천삼십 년에는 주도하고 있을 거다. 근데 일 등을 하던 연료전지가 왜 떨어졌냐? 자세히 보시면 미국에서는 이 등이고요. 유럽에서는 일 등이고요. 독일에서 일 등, 일본에서도 일 등입니다. 그러니까 개도국에서는 연료전지가 좀 밑에 있고요. 선진국은 연료전지가 다 위에 있습니다. 미래 시장을 이끌고 갈 기술을 많이들 연료전지로 보고 있다는 것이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봤기 때문에 일월에 그렇게 발표하신 것 같습니다. 어, 산업하고 같이 연관 좀 시켜보겠습니다. 아마 드린 프린트물하고 약간 수치가 좀 틀릴 겁니다. 제가 좀 급하게 작성하다 보니까 수치가 좀 틀렸는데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승용차 대수가 이천십칠 년에 삼백칠십사만 대를 생산했습니다. 그 중에 이백사십이만 대를 수출을 했습니다. 육십오 퍼센트를 수출을 한 겁니다. 근데 옆에 있는 걸 자세히 보시면 상용차는 삼십팔만 대를 만드는데 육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밖에 판매를 못합니다. 상용차 기술이 정말 대단한 기술이거든요. 해외 메이저 회사들은 상용차 기술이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상용차가 굉장히 많은 외제차가 돌아다닙니다. 그 정도로 상용차 기술이 자동차 기술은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고 그 기술을 판가름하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아, 죄송합니다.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뭔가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정말 어려운 대형차들입니다. 삼십육 인승 대형 버스 수출을 영 점 사 퍼센트, 사에서 십이 톤 영 점 이 퍼센트, 십이 톤 이상 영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수출을 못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기술의 현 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월 십칠일 날 수소경제 로드맵 활성화가 발표됐는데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자료입니다. 대부분 승용차만 쳐다보셨을 텐데요. 산업부에서 로드맵을 발표하시면서 나와 있는 이 수출 육만 대, 십이만 대의 트럭, 이게 굉장히 큰 겁니다. 보통 사분의 일 정도 성장하고 있는 시장은 사분의 일 정도를 그 해 시장으로 보는데요.
한 뭐 일 점 오만 대 또는 한 삼만 대를 수출하는 겁니다. 트럭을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에 총 사천 대를 판매했는데 무려 삼만 대까지 판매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시장 자체를 바꾸겠다는 겁니다. 수출 못했던 기술에서 수출할 수 있는 기술로 나아가겠다는 소리고요. 이거를 또 현대차가 또 보여준 게 있습니다. 스위스 트럭에 천육백 대 아마 계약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이면 사백 대에서 오백 대 이상 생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벌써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승용차 시장이 아니라 기술이 낙후했던 상용차 시장에서 우리가 일 등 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생길 수 있는데 그게 곧 사 년 뒤에 일어나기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잘 이루어져서 이천사십 년도에 이렇게만 된다면 승용차가 아니라 상용차 부분에도 우리가 기술을 갖고 수출하는 시장을 계속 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내수 시장이 조금 위험하더라도 수출로서 계속 그 시장을 열어가는 자동차 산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해외에서도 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맥킨지 발표 자료에 의하면 이게 수소 연료전지를 넣은 시장인데요. 상용차가 승용차만큼의 시장을 가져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밴이나 버스, 특히 또 지게차 이런 부분은 연료전지 시장이 꽤 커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수소전기차의 장점은 승용차용 연료전지를 한번 만들게 되면 이 아래에 있는 모든 곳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여기에 있는 기차가 독일에서 생산했던 기차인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연-, 승용차용 연료전지 시스템 네 개가 들어가 있는 기차입니다. 뭐 따로 별도로 만든 건 아니고요. 승용차에 들어간 시스템을 그냥 넣어서 기차가 가는 겁니다. 그 하나의 기술을 잘 확보하면 여러 시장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지게차를 확보하면 이런 시장을 가져갈 수 있고 일 킬로와트 드론을 확보하게 되면 이런 시장을 다 가져갈 수 있는 다양한 산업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자동차, 수소 전기 자동차라는 거를 우리가 지금 성공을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여기서 제대로만 성공해주면 이 밑에 시장까지 다 갈 수 있다라는 게 자동차 산업의 좀 더 색, 좀 다른 확장해 갈 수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내연기관이 뭐 부품이 삼만 개, 전기차는 만 구천 개, 만 팔천구백 개, 수소차는 뭐 이만 삼천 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수소 전기차에서는 앞에서도 이제 장관님께서 얘기했지만 이제 구십구 퍼센트 국산화가 돼 있기 때문에 다음 장에 보시면 이 색칠해져 있는 이 부분들이 다 중소 중견기업들이 만드는 부품들입니다. 오늘 또 일진 복합 소재가 나와 있지만 수소 저장 용기를 만드는 회사고요. 중소 중견이 다 만드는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는 중소중견하고 대기업이 협업해서 만드는 부품입니다. 대기업이 만들고 있는 부품은 하나, 둘, 셋, 네 개 외에는 없습니다. 많은 중소중견기업이 이 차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했고 지금도 같이 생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약간의 어려움이 좀 생길 수 있는 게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입니다. 이게 전 세계 부품업체 일 등부터 십육 등인데요. 다 수소전기차 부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고요. 뭐 내연기관의 최고 부품업체라고 하는 보쉬, 보쉬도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씨유를 개발해서 연료전지의 머리를 시장을 열어가겠다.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기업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품업체들과 우리나라의 중소기업들이 싸움을 해야 되는 게 이천이십 년부터입니다. 이 기업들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면 지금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지만 이천이십 년 넘어가서 구십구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는 정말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업들은 알앤디 비용을 따지지 않고 저가로 부품을 납품하기 때문에 시장 경쟁력에서 밀릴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품업체들을 잘 육성하고 잘 보호해야 작지만 이런 기업들보다 실력을 가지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발표된 일월 십칠일 자료에서 의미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오늘 장관님께서 얘기를 해주셨고요. 충전소 삼백십 개소란 단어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이 삼백십 개소가 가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충전소 한 개소는 수소차 오백 대에서 천 대까지 보급할 수 있는 캐파입니다. 그러면은 십오만 대에서 삼십만 대를 운영할 수 있는 양의 수소 충전소입니다. 가동률을 보시면 이십이 퍼센트에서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 정도 가동률 가지고는 민간에서 스스로 운영비를 벌어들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민간 스스로 갈 수 있게끔 이런 운영비 지원 부분을 검토가 꼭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 하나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버스 부분이 있습니다. 버스를 보급을 하고 생산 기지를 구축하겠다. 아마 이건 산업부에서 모든 전략이 세워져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게 뭐냐면 수소버스 이천 대는 승용차 십이만 대에서 쓰고 있는 연료량과 같습니다. 엄청난 연료를 씁니다. 승용차 육 점 오만 대가 쓰는 양의 두 배를 씁니다. 이 수소 확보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 년 뒤에 일어날 일인데요.
이거 민간에서 이걸 공급하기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이 버스는 공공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공기관, 산업부 내에 많은 공공기관이 있으니까요. 이런 공공기관들이 전담해서 투입되지 않으면 이 버스를 운행하는 수소량을 못 맞출 수도 있습니다. 일단 목표라는 거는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실패는 할 수 있지만 도전은 해야 되는데 이런 버스가 이번에 도전의 한 하나의 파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